챕터 사. 신의 존재 증명 가능해? 철학과 신학의 콜라보. 신의 존재에 대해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철학자들도 머리 싸매고 고민했던 이 질문. 신학은 철학과 손잡고 답을 찾아 나선다고 하는데요. 이게 오늘 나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혹시 다섯 가지 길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건 유명한 철학자가 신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했던 다섯 가지 논증인데요. 신학자들이 철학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랍니다. 철학적 신학은 신앙과 이성 사이에 공통된 근거를 찾는 학문이에요. 마치 두 친구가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신학은 철학과의 대화를 통해 신앙의 깊이를 더해가는 거죠. 특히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신학에 엄청난 영향을 줬어요. 플라톤은 이데아라는 개념을 통해 완전한 세계에 대한 생각을 제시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논리적 사고를 강조하면서 신의 존재를 증명하려 했죠. 마치 두 친구가 서로의 장점을 합쳐 더 멋진 팀워크를 보여주는 것처럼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은 신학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답니다. 철학적 신학은 단순히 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학적 개념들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줘요. 인격이신 하나님은 무슨 의미일까? 시간과 영원은 어떻게 연결될까? 선과 악은 무엇일까? 자유의지는 존재하는가? 이런 어려운 질문들을 철학적 도구를 이용해 풀어내는 거죠. 예를 들어 철학은 인격이라는 개념을 깊이 탐구하면서 인격이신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유대교 철학자 마틴 부버는 나그리고너 관계라는 개념을 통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설명했죠. 마치 짝사랑하는 상대방을 이해하려 애쓰는 것처럼 철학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이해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해왔답니다. 잠깐, 혹시 신학이 철학을 경계했던 시절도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옛날 어떤 신학자는 아테네 철학과 예루살렘 신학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라며 철학을 멀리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철학과의 대화가 유익하다고 생각한답니다. 마치 두 친구가 서로 다른 관점을 나누면서 더 깊은 이해에 도달하는 것처럼 신학은 철학과의 만남을 통해 더욱 풍성해지는 거죠. 궁금증 유발. 여러분은 신앙과 이성이 서로 어떻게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신학 알면 알수록 흥미롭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심오하고 흥미진진한 신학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